그냥 하나 다 사가자.
뭘로 살까, 할머니?
요거 딴 거 잘 아니 저거.
요거? 요거?
요즘에 허스비라서 다 맛있어.
파인애플 하나 먹을까? 파인애플.
그래, 나 사. 이게 엄청 편해. 이렇게 이걸로 해. 이거는 적상추, 얘는 청상추. 됐다 그래. 이거 하나 이거. 이거 세일도 하네?
아니, 이거 그거야. 전골.
아, 좋아. 우리 그러면 우리 불고기 있으니까 그러면 요즘에 샐러드를 잘 안 먹어. 하나, 세 개만 사.
세 개, 세 개만 사.
한 번만 일단 해먹어. 나 볶음물 엄청 좋아하는데. 무슨 순두부? 이거? 버렸어.
아니, 숨어서 안 보였어.
할머니, 김자반 엄청 좋아해.
김자 바나나 사래.
요거는 너츠예요. 요거는 카레고.
엄마 이거 먹어.
오리지널 먹을래.
오리지널.
네. 50% 세일한대.
뭐 이런 거 싸가지고 간다.
그냥 오리지널에.
오리지널 하래 엄마.
어.
이건
왜냐면 사람인데 누구지? 장을 보고 있지?
오늘은 오징어 볶음이다. 그거
뭐 이거 50원.
이거 하나 사보고 싶다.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아.
왜 뭐 드는 건데?
그러니까.
참치 에그는 채소 에그.
저 무도 사줘야 되나? 저 무? 치킨 무.
하나 사줘야지.
그러니까 뭐 있어야 돼.
할머니 이거 파란색 괜찮다 했나?
할머니는 이거 분홍색. 그럼요.
원래가 붕어빵 맛 아니야?
엄마. 엄마 봐봐.
곡물 과자.
코스트코만 가면 우리가 사다 준 거 있잖아. 이거 50% 세일하네. 떡 같은 게 들어있대. 완전 맛있겠는데? 나도 안 먹어봤어.
상추만 사자고 한 사람 누구야? <laughs> 이거 상추만 산 거야? 하나 사볼까?
언니 샀잖아.
할머니 이거 샀어? 아, 할머니 나랑 다른 맛이야.
응, 저.
어, 할머니는 오리지널, 나는 메론, 신상.